좀 어긋나고 있는 현재 강원FC입니다.
네. 이러면 센터백인 윤석영 선수, 김영빈, 임창우 선수가 힘들어질 수 있는데요.
김대원의 센스 있는 패스가 있었고 발샤가 오른쪽 넓은 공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발샤 잘 열어줬어요. 자, 김진호인데요. 김진호 과감합니다. 1대1 돌파할 수 있어요.
좁혀 들어오면서 왼발 골!
김진호 들어갔어요.
강원의 one shot one kill입니다.
김진호입니다. 와, 김대원도 아니고요. 발샤도 아니고요. 갈레고도 아닙니다. 누구죠?
오늘 경기 선제골의 주인공은 바로 김진호입니다.
그렇죠. 득점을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볼을 정말 잘 돌려냈고요. 김대원 선수 한 번에 백 힐 패스 연결 좋았고요. 수비 라인 지금도 안쪽으로 가져가면서 슈팅 때리는데 양형모 골키퍼가 따라가지 못했어요.
예.
완벽하게 지금도 김진호 선수 이런 장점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기제를 앞에서 움직임 하나로 꺾어놓고 골키퍼가 막기 어려운 각도로 때려넣었던 김진호 선수입니다.
네. 이야. 야, 그렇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실점 후에 오히려 흔들리고 있는 게 수원 삼성이에요.
네. 공격에 약간의 변화를 주면서 상당히 스피드적으로 탄력 있는 선수인 이 갈레고 선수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프리킥도 강원이 강해요.
자, 김대원이 뛰어보내줬 헤더 골!
자, 김대원인데요. 반대쪽인데요. 들어갔습니다.
2대0을 만드는 강원입니다.
이야! 뒤에서 지금 나타났고 온사이드예요. 타이밍 기가 막혔고요. 와, 슈퍼골이네요. 킥 날카롭고요. 정말 텐텐 존재감 있습니다.
물론 임창우 선수의 이 순간적인 침투와 득점도 뛰어났습니다만 김대원 선수를 칭찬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와. <laughs> 네. 그렇습니다. 킥의 날카로움 완벽했고요. 이거는 수비수들이 따라갔어야 되죠.
예.
축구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수원은 안 돼요.
계속 이런 식으로 롱볼로 일단 연결이 이번엔 됐어요.
예. 되는데 예, 그렇죠. 자, 이기재인데요.
왼쪽에서 이번에 이게 이제 크로스 헤더 골!
이기재 됐어요. 들어갔어요.
안병준!
안병준입니다. 이기재의 왼발킥 너무 좋았고요. 한쪽으로 몰았잖아요.
그렇죠.
야, 타이밍 너무 좋았고요. 이거 넣어줘야 되죠. 프리헤더죠. 못 막죠. 완벽한 수원 삼성입니다.
이병근 감독의 교체 카드가 적중했던 타이밍이 이렇게 이르게 나왔습니다.
네. 이기재 이러면서 7개의 도움이고요.
네.
완벽하게 후리. 이거 못 넣으면 안 되죠. 안병준 기가 막힌 꿀헤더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까 또 이종성 선수. 지금은 자, 김대원인데요.
김대원, 김대원, 김대원 반대쪽 태클러 저지 갈레고 골!
김대원이에요. 김대원 반대쪽 잘 봤어요. 깔레고 깔레고 깔레고.
갈레고! K리그 두 번째 득점입니다.
야.
수원의 만회골이 나온 지 3분 만에 강원은 여기서 주춤하지 않습니다.
아, 여기서 장호익 선수가 볼을 잃어버린 것이 이게 치명타였고요. 아웃 프론트 감각적인 패스. 지금은 이종성 선수 발에 맞았기 때문에 갈레고 선수가 잡지 않고 타이밍이 바로 찰 수 있었거든요.
발끝에 닿았어요. 예.
이게 이렇게 되네요. 자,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그렇죠. 이제 여기 이제 올라가야죠.
김태환이 벌어줬습니다.
이제 올라가야죠.
이기재 크로스 앞에서 끊깁니다.
갑니다.
다시 볼 이기재에게
연결됐어요. 마나부인데요. 마나부 반대쪽 반대쪽
마나부 낮게 잡고 슈팅! 골! 드디어 오현규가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3경기 연속골!
야, 지금도 이기재 선수, 마나부 선수 진짜 앞쪽으로 살짝 퍼펙트하게 열어줬고요. 쉽지 않았거든요. 가랭이 사이로 김영민 선수를 통과시키고 유상훈 선수까지 마무리시킵니다.
네.
와.
앞으로 띄워줬습니다. 또다시 마틴 아담 떨어뜨려줬어요. 바코!
오! 바코예요!
마틴 아담과 바코가 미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1대0입니다.
대단하네요.
자, 마틴 아담은 또 하나의 공격 포인트를 쌓게 됐고요. 야, 바코 선수도 굉장한 킥입니다.
야, 잘 예. 야, 아마노가 김태환에게 줬던 와!
예. 자, 제레소가 뚫습니다.
제르소예요. 자, 쏘았습니다.
제레소! 수비 숫자가 적습니다. 제레소 할 수 있을까요? 제레소 바깥쪽 제레소!
제르소 들어갔어요. 제르소! 아, 이거 했는데 지금은 제르소가 1대1 돌파를 시도했는데 두 명의 제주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 제르소에게 붙지는 못했어요.
예.
사실 약간 타이밍 자체가.
지금은 공격이 3명이고 수비가 2명밖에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또 제르소가 속도가 있고 기술이 있으니까.
예.
케이지로에게 주고 자, 앞으로 찔러줍니다. 하지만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에르난데스를 받습니다.
뒷공간
에르난데스 달려갑니다. 에르난데스의 역습. 에르난데스 끌고 갑니다. 에르난데스 골! 선제골! 에르난데스! 인천의 복덩이 외국인 선수 에르난데스입니다. 1대0 앞서는 인천입니다.
에르난데스의 뒷공간을 파고드는 완벽한 움직임에 그 타이밍에 들어온 완벽한 패스였거든요. 거기에 이제 에르난데스의 개인 플레이, 공을 빠르게 치고 가면서 슈팅까지 반대편으로 완벽하게 꽂아놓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네. 자, 순간적인 역습 이 한 방을 기다렸는데요. One shot one kill을 보여주고 있는 에르난데스. 있는 팀의 어떤 그 순위에 있는 팀들과의 성적에서 그걸 잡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 패스 잘 봤어요.
이번 슛 제쳐내면서 다시 한번 슛 골! 김도혁 끝까지 따라가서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김도혁.
보시면 실수가 나왔거든요.
네.
네, 골키퍼로 연결해주는 네.
자, 이 패스가 약했군요. 아, 이게 김신진 선수로부터 이 패스가 여기서 자, 이게 볼 정확히 맞추질 못했어요. 컨택이 잘 안 됐어요. 그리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김도혁 선수입니다.
아, 지금 양한빈 선수 손에 걸리면서 막힐 뻔했는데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왼발로 그대로 골로 성공시킵니다.
지금 이런 전술 잘 만들어 준 것 같아요.
네. 자, 앞으로 또 올려줍니다. 잡아놓고 여기서 자, 슛으로 자, 손에 찍었습니다.
찬스예요. 자, 일단 부태까지. 아, 네.
찍었습니다. 페널티가 선언이 됩니다. 성남의 페널티. 자, 뮬리치 선제골을 만들 수 있을지. 뮬리치 골! 선제골!
성남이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1대0 성남 홈팬들을 위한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방배정 골키퍼가 따라 떴지만은 정말 볼 자체가 너무 정확했고 파워가 실렸기 때문에 이거는 알아도 막을 수 없는 슈팅이 들어갔어요.
네. 주고받는 이승우, 무릴로 전진 패스 무릴로.
자, 열렸어요.
자, 이승우 갑니다. 이승우 오른쪽, 이승우, 이승우 골! 동점 이승우.
자, 열리자마자 터치 가져가죠. 역방향 쳐놓고요.
아, 역시 감각적으로 워낙 좋은 결정력을 보여줍니다. 완벽하게 수비수들 방향을 속여놓고 마지막 본인이 원하는 쪽으로 간결하게 슛을 때려놓고 있는 이승우 1대1입니다. 자, 이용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김현주 헤더로 밀어내고 있는 성남. 이용이 계속해서 오른쪽에서 크로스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요. 자, 1대1 대결에서 몸싸움으로 이겨내고 있는 팔라시오스. 팔라시오스.
도와주는 선수가 필요해요.
자, 팔라시오스가 팔라시오스 골!
이야,
2대1 동점의 균형을 깨뜨리는 성남의 팔라시오스.
성공이죠.
네.
자, 경합상에서 이겨주고요.
자, 볼까요? 아, 네. 여기서 이 1대1 대결은 역시 팔라시오스의 장점이거든요.
자, 수비도 사이드로 잘 몰았거든요.
네. 자, 그리고 여기서 기가 막히게 이게 칩슛처럼 코스가 워낙 좋았습니다.
야, 자, 정말 득점이 된다면은 저 코스밖에 없었는데 공이 저 빈 공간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자, 이수빈이 따라가 받고 고영준이 임상협에게. 자, 가운데 허용준 있습니다. 허용준 쪽. 자, 헤딩으로 따가지고 슛!
자, 나오면
벗어납니다. 네, 들어갔어요!
나하 들어갔어요.
신진호!
신진호!
선제골 기록하는 포항 스틸러스!
마지막엔 럭키가 있었네요.
네.
버티면서 내주죠.
그리고 신진호의 지쳐는 슈팅.
아하.
아, 이게 굴절되면서 송범근이 그대로 따라가 봤지만 결국은 골망 안쪽에 걸렸습니다.
아, 지금 허영준 선수가 경합할 때는 전북의 수비수 머리 맞고 흘렀군요.
아, 윤영선이에요.
윤영선, 네.
싸워줬던 허용준이고요. 그리고 이 슈팅이 맞고 그대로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아하.
자, 바로와 몸싸움하는 신진호. 다시 한번 신진호. 고영준 방향 바꿨습니다. 자, 돌아서는데요.
나오네요.
정재희 찍어주고 허용준!
좋은 연결이에요.
허용준 백힐!
짧았어요.
자, 다시 한번 고영준 슛!
와, 들어갔어요.
골! 추가골!
정재희입니다.
정재희!
여기서 고영준, 정재희 찔러주고 허용준 여기서 백힐, 그리고 또 한 번 고영준 측면까지 가서 살려냈고요.
아, 허용준, 네. 아, 좋았어요.
이게 정재희 맞고 들어갑니다. 고영준의 멋진 cutback.
그러니까 확실히 기동 타격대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구자룡의 헤더 바로 쪽으로 잘 전달됐습니다. 바로 자, 이 선에서 한교원이 연결받고 측면으로 빠지고 있는 김보경. 자, 중원으로 일단 넘겼습니다. 김진수의 크로스, 구스타보! 골! 기록합니다. 추가골! 김진수 선수 자체가 측면 수비수지만 사실 전북 전력과 전술의 핵심이거든요.
그렇죠. 야, 지금 뭐 완벽한 크로스가 올라갔고요.
네, 구스타보를 보고 올렸습니다.
네.
그리고 골대 맞고 들어가면서 구스타보는 이번 시즌 8골째 4개 어시스트.
야, 뭐.
자, 경기 갑자기 뜨거워집니다. 바로 네, 한교원 측면으로 김보경에게, 김보경 올렸어요.
빠지나요? 김보경이에요. 이거 바로 오케이.
바로 한교원, 바로 네, 신진호가 가져갑니다.
자, 신준호 어떤 선택을 할까요?
신진호. 자, 지금 눈앞에 한교원이 쓰러져 있었는데 의료진이 들어갈까 좀 봤지만 한교원이 스스로 일어납니다.
쓰러져 있어요. 네.
자, 오, on-field review를 하러 가는데요.
야, 볼을 아, 이거는 지금
네, 박찬용 선수가 바로 뒤에서 지금
야, 볼을 먼저 터치를 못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한교원 선수 다리 쪽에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박찬용이 한교원의 다리를 찾느냐.
이게 지금 보면 한교원 선수 발을 넣고
이거는
찍어요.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전북 동점골 기회를 맞이합니다. 백승호 골! 전북 동점골 기록합니다. 85분에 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만약에 이 경기가 무승부로 끝나게 되면 울산뿐만 아니라 포항과 리그 싸움을 벌이고 있는 제주, 인천까지도 이제 미소를 짓게 되는데 오늘은 어떻게든 이제 승부가 나는 게 이제 중요한 날이었거든요.
네. 서로가 이겨야 되죠, 사실.
그렇죠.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